문화의 거리 초입부에 있는 갤러리 인사아트라는 스튜디오인데요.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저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? <laughs> 같은 옷을 입고 이런 그림을 보니까 또 동질감이 느껴지고 <laughs> 기분이 좋네요. 지하에서도 전시가 이어진다고 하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하에도 그림들이 있어요. 여기에 또 드디어 남자분이 등장. 인물은 예전의 모습 같은데 또 배경은 현대랑 이렇게 접목시킨 퓨전 같은. 네, 전시를 마쳤으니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거리가 정말 많아요. 이런 아기자기한 인형들이 생각보다 가격도 비싸지 않고 한 2, 3천 원? 5천 원 정도면 기념으로 한번 사갈 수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다른 데도 가볼까요? 와, 몇 발자국 걸을 때마다 또 볼거리가 있어요. 하나하나 지나치기가 너무 아쉬운데요? 안녕 인사동. 여기 보면 정자가 하나 있어요. 마스코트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게도 한복을 입고 있네요. <laughs> 저와 같이 한복을 입고 있어요. 저기 윷놀이 하는 데가 있어요. 윷놀이. 정말 한복에 맞춤이지 않습니까? 명절하면 뭐예요? 윷놀이잖아요. 한국의 대표적인 가족놀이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윷이 정말 커요. <laughs> 자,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하나, 둘. 이렇게 하면 두 개 거리 나왔습니다. 와, 이런 걸 외국인들 체험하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? 제가 방금 윷놀이를 했는데요. 여기 또 하나의 전통놀이가 있습니다. 바로 투호. 조준력을 필요로 하는 우리나라의 또 즐거운 놀이가 아니겠습니까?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거 쉽지 않네요.
어머, 어머, 어머. 하나는 넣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어떡해. 함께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가 정말 많네요. 와, 벌써 저 좀 땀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복 입고 이렇게 땀 흘리게 될 줄 몰랐는데 너무 재밌네요. 할머니가 좋아하는 간식은? 네, 바로 양갱입니다. 저희 할머니도 양갱을 정말 좋아하셨거든요. 저도 좋아해요. 근데 여기 인사동에 보면은 되게 기념품 살 수 있는 곳도 많이 있는데 이런 전통적인 양갱을 손수 만들어서 파는 곳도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볼게요. 가게 분위기도 정말 고풍스러운데요. 양갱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뭐 밤, 팥? 이 정도만 떠오르시죠? 근데 여기는 정말 모든 양갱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견과 양갱, 앙금 양갱, 대추 양갱, 쌍화 양갱, 라즈베리 양갱. 도자기도 너무 한국스럽고 예쁘지 않나요? 도자기에 딱 포장해보면 정말 받는 사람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